잠깐 잠깐만. 내 차례에 네가 왜 하는데?
안녕하세요. 사직오락실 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좀 새로운 뉴페이스들 보이시는데요. 자기소개 한 번씩.
네, 롯데자이언츠 황성빈입니다. 전 이기는 것도 습관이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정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김원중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전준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박세웅입니다.
시즌 원 보신 분 계세요?
네, 봤어요.
아, 진짜요? 어떠셨어요 혹시?
봤는데 일 년 전 너무 오래됐습니다.
부산은행 컨텐츠를 먹여 살리는
돌아오는 게 좀 약하네요. 돌아오는 게 조금 약하네. 똑같이.
정훈 선수님이랑 그리고 전주 선수님 가위바위보 하셔가지고 팀을 두 개로 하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나중에.
성빈이.
그러면 또 어떻게 해요?
가운데, 가운데 세 명.
아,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성빈아, 둘이서 되잖아. 이 정도 되잖아.
피지컬이라고 했으니까 다치지 않게 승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기는 것도 습관이라 생각합니다.
몸풀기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부산은행에서 가을 적금이 새로운 이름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승리 기원 예금.
승리 기원 적금.
이기는 것도 습관이야, 일어서.
시작!
뒤로 가야지.
뒤로 안.
어.
천천히, 오케이.
벌써.
오케이. 그렇지. 야, 야, 천천히, 천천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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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천천히, 천천히.
어, 끝났어?
할 때까지 기다려줄게.
<laughs>
아이, 손가락, 와이.
봐주라, 좀. 어.
자.
정답 승리기원 적금.
예! 부산은행 가을야구 예적금 상품 업그레이드.
롯데자이언츠의 승리를 향한 팬들의 마음을 담은 승리기원 적금, 승리기원 예금.
승리기원 적금, 승리기원 예금.
어려운데? 좋겠다. 아, 안 된다.
그니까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부산은행 대출 심사보다 쉬운 것 같은데요. 심사 빡시던데.
몸풀기 게임 어떠신가요?
야, 이거 몸풀기였어?
아, 이거 점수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없었던 게임이었어요.
잘했다. 이기는 습관.
이제 첫 번째 메인 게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미션을 추가했거든요. 순수 우리말만 써야 되는데 혹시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지금 많이 써놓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긴 팀부터 먼저 하시겠어요?
그죠, 그죠.
어, 탈락, 탈락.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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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시작하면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탈락이야?
두 번 생기면 안 돼요.
땅, 땅. 아, 한 번.
남 얘기를 원래 잘 안 들어요, 저는.
어, 탈락. 어, 이.
바운드 했어요, 바운드. 바운드 했어요.
어, 어, 뭐 어떡할 건데?
일단은 그건 페널티 해야죠. 하나 킵.
없죠, 아니죠, 아니죠.
그래.
없잖아. 그래, 지키고 싶을 때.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 뭐하냐, 너.
잠깐, 잠깐만. 내 차례에 네가 왜 하는데?
저희 차례인데, 저희 공격인데.
빼면 되지. 오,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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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 맞잖아.
아니, 하나 빼야지.
반칙, 반칙.
이거 하나 뺐잖아요.
실수했잖아, 실수.
다시 할까요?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좀 이상...
저희 이런 거 지어지면은 집중해야죠.
너, 너.
네, 집중해야 돼요.
좋았어, 좋았어.
오, 한 개 남았다.
말하지 마라.
아, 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어, 흰 색깔로 하시고. 어.
야, 어, 오케이.
아니, 누가 여기 넣어놨는데? 이거 하나 넣어놨어. 잠깐만. 넣어, 아니, 넣어놨다니까, 이거를.
나야, 나야, 나.
아, 다시 해.
나야.
이건 다시 해야지. 넣어놨어, 누가.
네 마음대로 하는 거야?
오. 이거 주신 순간 저희 말할 수가 없어요.
아니, 뭐하냐, 너. <laughs> 뭐야?
몇 번? 몇, 몇 번 한 거야? 몇 번?
말해라.
간다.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가라.
어디로 가야 하오?
아.
어차피 답이 없어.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빠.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못 막아. 끝내.
손이 벌써 잘못됐는데?
뭐야, 또 흰색 던져봐야 돼.
아.
부산, 부산은행은 적금이지, 적금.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또 집에 와서 한번 해야 되겠다, 이거. 이 집에 있는데. 애기들이랑 같이 한번 해봤어요. 오.
생각보다 어려우면서도 약간 쉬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려우면서 쉬운. 성빈이, 성빈이 괜히 뽑았다 싶기도 하고.
기가 있으니까, 기가.
어차피 뒤에 큰 게 있으니까 이거는 뭐, 네, 뭐 그냥.
경험자로서 앞에 거는 다 필요 없더라고요.
아, 여기가 새로 왔구나. 아.
거치네, 생각보다.
아니죠, 아니죠.
맞네.
없잖아.
어, 없네, 그래.
그죠? 네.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한번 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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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요, 아니요, 없잖아.
아.
없으니까. 없.
공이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벌칙이 있잖아, 벌칙이.
아니, 아니, 그거는 하고.